어디 가세요?
네?
지금 뭐 한 거야? 어? <laughs> 아, 그래요?
체력왕 선발대회. 네.
그런 게 있어?
네, 오늘 아침에 기사 보고 즉흥적으로 왔어요.
어. 어.
내가 가서 측정하면 바로 내가 또 이제 체력왕 되는 거지.
저기 오십 대 이제 들어가시지 않으세요?
기대하세요.
<laughs> 비장한 각오로 들어가시는 길입니까?
공짜로 한다니까, 무료라니까 뭐 해보는 거지. 명색이 코치인데 운동을 안 한 지 꽤 됐지만 요즘 단백질빵 만드느라고 지금
아, 너무 안 했잖아요. 그래요. 아니, 오늘.
제가 시작이라고 말씀드리면 그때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네, 마지막 삼십 초 남았습니다. 등 정확하게 대주셔야 돼요. 이십 초.
아. <laughs> 왜 그러시는 거예요? 신발, 신발까지 벗어제끼고. 자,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 신발 신을 자격이 없어요. 맨발로 다녀야 돼.
아, 뭘 그렇게 낙심해.
와, 진짜 삼 등급, 삼 등급 이건 말도 안 되지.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니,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명색이 군산 다이어트 코치인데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 내가 진짜 다음에 또 중심도 못 잡네. 다시 와서 여러분들 내가 오늘 삼 등급인데 일 등급 내가 찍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그래. 그럼 되지.
와, 진짜 이거 그만 찍으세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쪽팔려고 안 되겠어요, 이거 지금.
막, 그렇게 그냥 괜찮다고 하시더니 그냥.
아, 진짜 이건 내가, 자, 아니나 다를까 내가 오면서 걱정했는데 현실이 됐어. 네, 네, 결과 내고 나서 비교 차트, before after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 네.
군산에 이런 곳이 있는 게 너무 좋네요.
응.
집 앞에 있으니까.
어.
수시로 와서 그냥 못 살게 그래야 되겠네.
아, 이제 큰일 났다.
어, 인바디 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 인바디 다 해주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어.
오늘 그리고 사진은 지금 우리 저 측정해주신 코치님하고 같이 찍었는데 얼굴이 잘생겼어.
네. 어, 중요한 건 잘생겼어.
어, 잘생겼어.
<laughs> 잘생겼어.
진짜 여러분. 어, 남자도 잘생겼네. 여자분도, 설명해주신 여자분도 너무 이쁘시고, 팀장님도 너무 착하게 생기시고, 군산 체력인증센터 여러분 많이 오세요.
이뻐. 이뻐. 어, 어, 괜찮네. 어, 응, 응.
근데 진짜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건 그거고요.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 뭐 칭찬할 게 아니라 내 몸이 진짜 이 저질 체력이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이거 좀, 좀 반성해야 됩니다.
아!
여러분.
반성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내가 할 때는 꼭 좋은 결과로 여러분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가고.
아, 다음에 측정할 때 제가 일 등급으로서 여러분한테 자신 있는 다이어트 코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현진, 너 그거 일 등급 못하면 나가 죽어! 아.
아, 충격, 충격.